콧볼 축소는 크게 두 가지 방식으로 진행이 됩니다. 내측 절개 같은 경우는 콧구멍의 바닥과 콧볼이 가로폭이 넓은 경우에 적합합니다. 밑에 쪽 폭을 줄이는 수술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. 콧구멍의 바닥폭이 퍼져 보이는 동양인들의 경우에는 내측 절개만으로도 효과를 볼 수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. 외측 절개 같은 경우는요, 콧볼이 옆으로 많이 돌출되어 있는 경우에는 외측 절개가 적합합니다. 첫 번째 케이스를 보시면요, 콧볼이 바닥이 넓고 콧구멍 바닥이 넓은 케이스입니다. 이런 경우는 내측 절개가 도움이 되고요. 두 번째 케이스를 보시면 콧구멍 바닥의 너비보다 콧볼의 너비가 더 넓습니다. 즉 볼록한 게 더 심하다는 경우죠. 이런 경우는 외측 절개가 적합합니다. 세 번째 케이스는 콧구멍의 바닥도 넓고 콧볼도 살짝 볼록한 케이스입니다. 이 경우는 내측 절개와 외측 절개를 모두 다 할 수 있는데요. 본인의 취향에 맞춰서 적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하지만 콧구멍이 많이 큰 경우가 아니라면 두 가지 수술을 동시에 하면 콧구멍이 너무 작아질 수 있기 때문에 보통 한 가지만 하게 됩니다.